안녕하세요, 블랙먼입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23년 3월 24일 금요일 오후 5시 11분입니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 브리핑 좀 해드리고 세력들이 이제 매집하고 있는 알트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트레이딩팀에 소속되어서 같이 정보방, 유튜브, 선물 정보방 운영 중이며 전직 거래소 상장 및 MM팀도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코인 흐름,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알고 있고, 혼자 하시면 이 코인판에서 수익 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물론 혼자 해서 돈 좀 벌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 그 돈으로 또 재투자합니다. 과연 그 돈 지키고 있을까요? 다 날려먹습니다. 다 날려먹고 전업으로 종일 차트 보면서 개인 매매해도 수익 내는 게 어려울 텐데 직장인분들이 혼자 가능하겠습니까? 절대 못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그 돈 다 쓸어 담는 겁니다. 세력들이 열심히 일해서 모은 우리 피 같은 돈을 세력들한테 그냥 다 가져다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손실 보신 거 수익 내셔서 원금 찾고 수익도 보시라고 분석해서 타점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상승을 펌핑을 날릴 때 이때 타점 찾아가지고 눌림에 매수해서 같이 가지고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200원에 이제 매집을 해요. 200원에서 300원 사이에 매집을 하는 걸 확인을 했다면 얘네가 올릴 가격이 2만원까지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200원에서 2만원까지 한 번에 올립니까? 절대 한 번에 안 올립니다. 200, 300원에 매집 끝내고 3,000원 갔다가 다시 500원까지 빼고 다시 7,000원 갔다가 눌러주는 척 바로 만원까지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또 2,400원 막 이렇게 뺍니다. 악질적으로 이렇게 빼는데, 그러면 여기서 매집 끝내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렸을 때 얘네가 2만원까지 간다면 제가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 확인하고 알고 있는데 여기서 사서 2만원까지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200, 300원에 사서 5,000원까지만 먹어도 저희는 중간에서 세력들이 올릴 때 저희가 털어먹는 게 되는 거죠. 세력들 작전 치는 코인 제가 찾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에 문자로 코인 정보 라고 보내시면 많은 정보 드리고 저희 정보방에도 초대해드리니까 많이 문자 주시고, 저희 정보방에 있는 분들이나 저희 회원분들은 선물방에서 이렇게 타점 공유해서 매일 수익 챙겨드리고 있는데 오늘만 보시더라도 12%, 17%, 8%, 9%, 8, 10, 9, 11, 13, 9, 7, 13 기본적으로 9%에서 많이 볼 때는 100%, 30%, 50% 수익 보십니다. 100%는 아니지만 손실도 한 번씩 나갑니다. 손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104%, 81, 16, 9, 마이너스 11, 8, 7, 7, 9, 7. 여기만 보더라도 손실 한번 다 익절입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이 1월부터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선물에서도 저희가 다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선물도 타점에 맞춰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270, 56, 단타 20%, 10%, 41, 34, 88, 73, 41, 88, 240, 73, 33. 선물하시는 분들도 아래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손실 보신 거 원금 찾고 수익까지 챙겨드리겠습니다. 모든 차트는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습니다. 상승이 있어야 하락이 있고, 단기 파동, 이런 작은 파동으로 본다면 5% 상승, 3% 하락 이런 것도 있겠지만, 차트를 크게 보시면 50% 하락, 30% 상승 이런 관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세력들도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어야 털어먹는 게 가능합니다. 100원에 매집해서 1만원까지 올린다면 100원부터 1만원까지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안 올린다고. 100원에 매집해서 1000원까지 올리고 다시 700원까지 뺍니다. 요 뺄 때 2000원에서 어느 정도 물량 털어요. 700원에서 600원에 다시 물량 받습니다. 받아 올려서 다시 1000원까지 올려요. 1000원까지 올렸다가 고점에서 또 좀 털어먹고 조정 나옵니다. 조정 나와서 뭐 2400원 정도 조정 내려주고 여기서 다시 물량 받아서 1만원까지 올립니다. 그래서 100원 매집 2,000원, 300원 재매집 6,000원, 내려서 2,400원 매집 1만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리죠. 엘리어트 3파 그림을 만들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이런 중간중간에도 털어먹으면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얘네들 이렇게 올릴 때 눌러주는 요런 타점에서 세력들이랑 같이 타고 가는 겁니다. 만원까지 올리면 얘네 여기서 쌍봉을 찍어서 빼던가, 아니면 헤드앤숄더 만들고, 아니면 여기서 크라운 만들면서 지지 받아주는 척하고 위로 슈팅 나오는 척 페이크 주고 아래로 빼죠. 얘네가 또 한 번에 빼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한 번에 절대 안 빼요. 뭐 빼는 것도 한 번에 쭉 빼는 것처럼 보여줬다가 반등을 다시 줘요. 여기서 또 한 4,000원 부근에서 희망 한 번 더 줍니다. 이 희망을 한 번 더 주면서 또 반등하는 거야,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만들어주고 바로 뺍니다. 여기서 또 한 번 털어먹죠. 마지막 설거지. 마지막까지 이렇게 털어먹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먹고 내리면 다시 저점 부근에서 재매집 진행하거나 아니면 손바뀜 나옵니다. 손바뀜. 손바뀜이나 재매집 제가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찾아드리고, 영상 꾸준하게 확인하시면 작전코인, 세력코인 다 찾아드리니까 아래 번호에 문자, 코인, 정보, 세력, 작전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트 한번 이어서 얘기해보면 비트가 빠지면 alt가 다 빠집니다. 비트가 빠지면 alt가 다 빠지고, 비트가 뭐 5%, 10% 이렇게 빠지면 alt 막 30%씩 떨어져요. 비트코인 한번 보시면 13일에서 14일 동안 조정 없이 상승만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다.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다. 일봉상 여기가 조금 위험한 자리로 확인되고 있는데, 비트가 여기서 빠진다면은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어떻게 됩니까? 눈치 보고 빠집니다. 그럼 요 내려왔을 때 알트코인 타점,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잡으셔야 되니까 알트코인 빠질 때 타점 받아서 매수하시거나 선물로 수익 챙기셔야 하기 때문에 문자 주시면 바로 종목 드리니까 문자 주시고 무료니까 걱정 마세요. 그런데 비트가 빠지더라도 세력코인이나 작전코인은 잘 안 빠집니다. 빠지더라도 비트 눈치 보이니까 세력들이 비트 따라가야 되니까 다른 alt들 다 빠지기 때문에 얘네도 그냥 비트 눈치 보고 슬슬슬 내려요. 얘네는 언제든지 자전거래로 그냥 급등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급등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비트가 빠져도 한두 종목 정도 이렇게 급등 나오는 것들은 다 작전이에요. 세력이고 작전이에요. 그리고 자전거래로 올려버리는 겁니다. 요런 거 저희가 찾아드리니까 문자 많이 주시고, 비트가 빠지면 그냥 세력 안 붙은 alt들은 다 줄줄 셉니다. 오히려 더 빠져요. 대부분의 alt들은 비트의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비트 흐름, 시황 알고 계셔야 하고, 세력이 궁금하시거나 비트코인 분석이나 시황, 이슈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코인, 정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많은 정보 드리고 저희 정보방에도 초대해드리니까 많이 문자 주시고요. 조만간 시간이 좀 나면 제가 거래소 상장에 관련된 재단, 개발자, 상장 이후에 뭐 재단이랑 나눠 먹는 거, 세력, 자전거래, 손바뀜, 거래소 이제 뒷방마진, MM팀 이런 거 에피소드도 흥미롭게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흐름 같이 분석 들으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큰 추세랑 지지저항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분석 한번 보시면 다른 유튜브나 영상 찾아보셔서 다 얘기겠지만 쌍봉 찍고 이탈해서 하락했죠. 하락이 나왔고 여기서 저점 다져주나 했으나 공포를 한 번 더 내리고 이 받고 상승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 고점 대비 하락이 약 1년간 하락했습니다. 1년간. 그 뒤로 약 두 달간 횡보했습니다.
저점 지켜주면서 저점 다지면서 횡보했고, 그 뒤로 상승이 좀 나왔죠. 1월부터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이 나오고 한번 눌러준 다음 재상승이 나왔어요. 재상승 나온 23일간 조정 없이 올라갔습니다. 이때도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조정받죠. 오르고 조정받아요. 조정받을 때 됐습니다. 일봉상 좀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전 저점 대비 눌러준 저점 보시면 저점이 얼마나 올라갔나요? 4,000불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러면 고점도 얼마나 올라갈까요? 대칭이론으로 4,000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여 전 고점 기준에 4,000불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3,993. 지금 저점이 4,000불 올라온 만큼 고점도 4,000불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힘이 더 좋다면 이렇게 뚫고 가는 게 정상이겠죠. 근데 여기서 조정받고 있죠. 물론 이날 FOMC도 있었는데 4,000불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빠질 것이다 또 보여지고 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또 4,000불 부근이 이전에 강한 지지라인이었어요. 강한 지지라인이었고, 이 받다가 이탈해서 어떻게 됐나요? 이 받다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급락 나오죠. 그리고 다시금 올리면서 그 위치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뚫고 가지 못한다면 바로 또 급락 나옵니다. 급락이 나올 때 우리 무엇을 해야 되냐? 알트코인들도 같이 빠지니까 타점 잡아야죠. 타점. 알트코인들 타점. 그리고 선물 숏으로 수익 봐야죠. 돌파 못하면 바로 빠지느냐? 이것도 아닙니다. 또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22,000 정도 지지받을 자리예요. 추세로 본다면 이런 추세겠죠. 보이나요? 이런 추세로 가겠죠. 어차피 이쪽 부분 뚫지 못할 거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겁니다. 어디까지? 25,000, 중적 반등 24,000, 반등 22,000. 추세 그은 거랑 저항 라인과 맞아 떨어지죠. 그렇다면 여기서 빠질 때, 그리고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들에서 우리는 선물로 수익 볼 수 있고요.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들은 알트도 짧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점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에 문자로 코인, 정보, 선물 편하게 문자 주시면 더 많은 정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지지저항은 같아요. 1시간 봉도 동일하고요. 금일 기준에 차트를 잠깐 한번 비트코인 보고 가시면 삼각수렴 해주다가 하방이 달했습니다. 말하자마자 빠지죠? 예, 바로 이거 빠집니다. 삼각수렴이 있으면 삼각수렴을 위로 돌파해준다면 눌렀다가 위로 가고요. 아래로 돌파해주면 저항받고 바로 빠집니다. 지금 쭉쭉 빠지죠? 예, 하방 나오죠. 요거 하방 1차 지지, 2차 지지, 단기 지지 라인이에요.
여기서 기술적 반등 살짝 나올 거고 기술적 반등이 살짝 나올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숏으로 수익 보고 롱으로 수익 보고 숏으로 수익 보고 롱으로 수익 보는 겁니다. 선물 정보방 들어오시면 이런 타점들, 당일 타점들 다 드리고 있고, 하루에 적게는 5번, 많게는 20번까지도 매매 진행하니까 문자 주시고요. 이제 세력들이 들고 있는 알트코인 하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세력 들어있는 종목 가스 드리겠습니다. 세력코인 가스, 요 비트가 빠지면서 내려왔을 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비중, 물량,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에서 선물, 가스 편하게 보내주시면 많은 정보 드리고 정보방에도 초대해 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이야기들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